자, 목디스크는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, 여러분. 이런 거 하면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, 목디스크는 제일 먼저 자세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, 그래서 목디스크랑 일자목, 거북목 이런 거랑 연관 짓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여러분, 이제 그 거북목이라는 건 뭘 말하냐면, 이 경추라는 척추뼈가, 목뼈가 요렇게 역시자로 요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요렇게 요 손끝에서 팔꿈치까지가 목 척추라고 생각하면, 경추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역시자로 커브가 이렇게 돼 있는데, 요 위에 머리가 이렇게 놓여 있으면 체중 분산이 잘 돼서 목 디스크가 잘 안 생겨요. 근데 거북목이 되면 고개가 앞으로 빠지거든요. 빠지고 나서 역시자를 이렇게 유지하는 목은 거의 드물고 대부분 목이 이렇게 펴지게 돼요. 펴지면서 일자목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여기 있는 목 10kg 되는 머리의 무게가 바로 직방으로 여기 목 디스크에 전달이 되는 거죠. 그러면 목 디스크에 변형이 잘 올 수 있고, 그러면 목 디스크가 잘 생기는 거죠. 자, 그래서 여러분, 거북목 하는 자세를 최대한 줄여주면, 우리가 좋은 자세로 앉아서 사무환경을 만들면 예방을 할 수 있겠죠. 남편분들께 제가 말씀드리는데, 집에 오시면 꼼짝 안 하시고 소파에 누워서 베개를 이만큼 두꺼운 걸 이렇게 탁 베고, 그 다음에 여기다 딱 대고 TV를 이렇게 보시는 분이 있어요. 이렇게 과도하게 이렇게 해서 화면 보려고 이렇게 목을 높게 해서 이렇게 베개 베고 계시죠. 이러면 목디스크 100방울 아파요. 100% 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계시지 마시고 잠시 일어나서 스트레칭도 하고, 사모님하고 일도 좀 도와주시고, 서로 스트레칭도 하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핸드폰입니다. 핸드폰. 여러분, 핸드폰 이렇게 하실 때 핸드폰 보시는데, 내가 지하철 타고 가면 대부분 보는데 이렇게 좋은 자세를 탁 해서 이렇게 해서 핸드폰 하시는 분은 한 번도 본 적 없거든요. 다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렇게 해서 숙여서 막 이렇게 하고 계세요. 이 자세 거북목 되는 자세잖아요. 요 자세 줄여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우리가 업무할 때 가장 많은 환경이 데스크 환경이잖아요. 책상 위에 환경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. 모니터를 너무 아래쪽에 두시면 거북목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 모니터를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앞으로 뺄 수밖에 없고, 그 다음에 타이핑하는 손이 너무 낮으면 자연스럽게 허리랑 이렇게 숙여져서 그 거북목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자, 그래서 좋은 방법은 모니터를 눈높이로 높이는 거예요. 그리고 앉을 때 허리를 쏙 집어넣어서 이렇게 S커브가 되게 딱 만들어서 최대한 턱이랑 이마랑 일자로 만들어서 그 척추뼈 위에다 머리를 올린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해서, 그 다음에 그 타이핑 높이는 이렇게 손이 약간 위쪽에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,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는 아니고요. 또 밑으로 이렇게는 아니고 약간 펴지는 요 정도 수준에서 이렇게 타이핑을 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타자판 본다고 눈 안 속여도, 고개를 안 숙여도 되고, 이렇게 타자판도 이렇게 보면서 모니터도 보면서 고개를 과도하게 안 숙여도 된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이런 자세로 여러분들 자세 교정을 통해서 예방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고요. 다른 목 운동이나 이런 걸 잘못하게 되면 오히려 목 디스크를 유발하기 때문에 목 운동 뭐 이렇게 예방법 운동하시는 거 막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 사이트도 많지만, 목 디스크가 이미 진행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업무 환경에서 증상만 안 일어나지 증상 없는 숨어있는 목 디스크 환자가 많습니다. 그런 환자에게 막 엉뚱한 운동을 막 해서 디스크를 막 악화시키는 그런 운동을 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. 운동도 잘, 목은 잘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운동도 잘, 또 좋은 운동을 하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그런 운동은 차후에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